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5월 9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려가지고요. 조금 몸도 처지고 일도 좀 진행이 늦어가지고 늦게 이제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은 그 사회적 할인율이라는 걸 소개하는 그런 논문을 하나 소개해드렸는데요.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답이 왔습니다. 사회적 할인율 이거 처음 들었는데 신경을 쓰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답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그런 답을 보내주신 분들이 MBTI F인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이제 MBTI가 F인데 이 사회적 할인율 이게 잘 적용이 안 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회적 관계에서 나하고 이제 가까운 사람하고 먼 사람 뭐 이거에 따라서 조금 마음이 다르게 작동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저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가까운 사람한테 더 잘하고 조금 멀리 있는 사람한테는 덜 잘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게 좀 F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인간의 친절은 뇌가 조절한다. 편도체의 숨은 역할. 엄마한테는 다 줄 수 있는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좀 그렇지 않아? 이런 생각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겁니다. 가까운 사람에게는 후하고 낯선 사람에게는 인색한 태도는 뇌가 정서적인 거리를 계산해서 결정하는 행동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사회적 할인율이라고 부릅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많이 베풀고 멀리 느껴질수록 덜 베푸는 것이 사회적 할인율입니다. 2025년에 발표된 뇌과학 연구에서 사회적 할인율이 뇌 속 기저측 편도 BLA라는 작은 부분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연구팀은 BLA가 손상된 희귀 질환자들을 연구했습니다. 이 환자들은 친구에게는 비교적 후했지만 모르는 사람에게는 거의 아무것도 나누지 않았습니다. 연구자들은 뇌가 상황에 따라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이 약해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상황을 따져보고 어떻게 행동할지 유연하게 판단하는 기능이 작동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 연구는 MBTI 검사에 나오는 T와 F 성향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T 성향은 논리와 원칙을 중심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누구에게 얼마나 베풀지를 따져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F 성향은 감정과 공감을 더 중요하게 여기므로 가까운 사람은 물론 낯선 사람에게도 따뜻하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격 유형에 따라 사회적 할인율에 차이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이를 직접적으로 입증한 연구는 아직 없습니다. F 성향의 사람이라면 자신의 친절이 혹시 과한 건 아닌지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연구는 누군가에게 베푸는 행동이 단순한 성격이나 도덕심의 문제가 아니라 정교한 뇌회로의 작동 결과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친절이란 감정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뇌 속 계산기에서 나온 숫자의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항상 자기만 생각해? 라고 원망하지 말고 그 사람의 뇌는 그렇게 계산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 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뇌과학을 알면 알수록 서로를 조금 더 이해하고 너그럽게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예, 저는 이 논문을 읽고 내 머릿속에 있는 이 편도체 BLA가 뭔가 좀 문제가 있구나, 정교하게 작동을 못하고 가까운 사람이나 먼 사람이나 다 좀 가깝게 느끼는 그런 경향이 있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됐고요. 앞으로 BLA를 좀 잘 쓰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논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논문인데요. PNAS라는 그런 좋은 잡지에 실린 논문이고요. 연구자들은 이제 독일 분들인 것 같습니다. 뒤셀도르프 의과대학에 계신 분들인 것 같고요. 그래서 Steeper Social Discounting After Human Basolateral Amygdala Damage 라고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그 amygdala라는 게 편도체고요. Basolateral이 아까 있던 BL, 그러니까 아래쪽이면서 바깥쪽이라는 거고요. 거기에 손상이 있는 사람들은 social discounting이 사회적 할인율이거든요. 이게 아주 steep하다. 이렇게 경사가 아주 급격하다 이런 뜻입니다. 논문에는 그림이 딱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그런 논문이거든요. 이 컨트롤이 이제 정상 사람이고요. 이게 social distance, 자기가 이제 1에서부터 100까지 얼마나 이렇게 저 사람하고 거리가 가깝고 멀고, 그래서 제일 가까운 사람은 0이죠. 1, 여기가 제일 가까운 사람이고 100이면 사회적으로 정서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에게 받은 돈을 그 사회적 거리감에 따라서 나눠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사람한테는 이제 많이 주고 이제 멀수록 이제 점점 이렇게 작게 주는 게 이제 일반 사람이고요. UWD라는 게 이게 일종의 질병인데요. 모두 5명이 이제 참여를 했는데 UWD는 Urbach-Wiethe disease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선천적으로 BLA 이 부분이 망가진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더니 이게 이제 훨씬 가파르게 떨어지는 거죠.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이제 많이 주긴 하는데 조금만 멀다고 생각해도 이게 훅 떨어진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논문을 챗GPT에게 한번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이 논문은 2025년 Proceedings of the National Academy of Sciences PNAS에 발표된 Steeper Social Discounting After Human Basolateral Amygdala Damage 라는 제목의 연구로 인간의 측좌 편도, 이게 basolateral amygdala BLA거든요. 손상이 친사회적 행동, 특히 사회적 거리, social distance에 따른 이타적 행동의 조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편도체는 인간과 동물 모두에서 친사회적 행동을 조절하는 뇌 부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연구에서는 BLA가 손상된 사람에게서 오히려 비정상적으로 높은 이타성이나 도덕적 엄격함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 연구는 기존 결과들의 모순을 해결하기 위해 BLA의 역할이 이타성과 이기성 간의 갈등을 조절하는 것이라는 가설을 검증하고자 했습니다. 즉, BLA는 단순히 이타성을 촉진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 거리, 그리고 사회적 거리에 따라 이타성의 강도를 미세 조정한다는 것이 핵심 가설입니다.
연구 방법은 참가자들은 유전성 질환인 Urbach-Wiethe disease UWD를 가진 5명의 여성 참가자들이고요. 이들의 뇌의 BLA가 양측성으로 손상되어 있고 나머지 편도체는 정상이라고 합니다. 비교군은 연령, 교육, 지능, 사회적 배경 등을 맞춘 건강한 여성 16명이었습니다. 실험 설계는 수정된 dictator 게임을 통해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Dictator 게임이라는 것은 참가자들이 사회적 거리를 1, 가장 가까운 친구에서 100, 완전히 모르는 타인까지 실제 인물 8명을 설정하고 이들에게 얼마의 돈을 나눠줄 것인지를 결정하였습니다. 측정 지표는 사회적 거리 증가에 따른 관대함의 감소율, 사회적 할인율이라고 하고요. Social discounting을 측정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결과는 모든 참가자는 사회적 거리가 멀어질수록 덜 관대해졌으나 BLA가 손상된 UWD 참가자들은 그 감소폭이 훨씬 더 가팔랐다. 이게 논문 제목이죠. 특히 4명의 UWD 환자는 일반인보다 급격히 낮은 관대함을 보였다는 거고요. 이 차이는 공감 능력, 성격 특성, 사회적 네트워크 크기 등으로는 설명되지 않다. 결론 및 해석은 BLA는 이타성과 이기성 간의 갈등을 상황에 따라 조절하는 고차원적인 사회인지 시스템의 일부다. 그래서 이걸 모델 기반 사회인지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사회적 거리가 가까운 경우에는 갈등이 적어 기본적으로 이타적 행동이 쉽게 일어나지만 거리가 멀어질수록 이기적인 충동과의 충돌이 발생하며 BLA는 이 갈등을 조정해 관대함의 강도를 조율한다. BLA가 손상되면 이 갈등 조절 기능이 무너지며 결과적으로는 자기 보상이 극대화되는 쪽으로 행동이 치우치게 된다. 흥미롭게도 이전 연구에서 BLA 손상 환자가 오히려 지나치게 도덕적이거나 타인을 과도하게 벌주는 행동을 보인 것도 상황에 따라 기본 전략이 작동했기 때문일 수 있다. 즉 상황에 따라 BLA 손상은 관대함을 줄이기도 늘리기도 한다는 해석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논문은 BLA가 단순히 친절하거나 이기적인 행동을 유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얼마나 친절할 것인가를 정교하게 조절하는 뇌회로의 중심축이라는 걸 보여준다. 사회적 관계의 맥락 없이 이타성만을 측정해서는 뇌의 사회적 기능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중요한 통찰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그 BLA라는 그 우리 편도체 중에 일부 그 작은 핵인데요. 그 부분이 이제 유전적으로 손상된 환자들, 그 사람들한테 이제 얼마나 친한지 먼지에 따라서 돈을 이렇게 나눠주라고 8명한테 나눠주라고 했더니 이게 손상된 사람들은 이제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많이 주고 조금만 멀다고 생각을 해도 이게 이제 확 줄어든다. 좀 사회적으로 눈치를 봐가면서 어느 정도 멀어도 적당히 분배해서 줘야 되는데 그런 게 굉장히 가파르게 떨어지는, 그러니까 사회적 맥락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계산 능력이 떨어진다. 예, 그런 거를 보여주는 그런 논문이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사회적인 이제 거리감 1에서부터 100까지 뭐 그렇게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요. 어떻게든 좀 이제 이 사람은 얼마나 나에게부터 감정적으로 가깝고 또 감정적으로 먼지 한번 생각을 하고 조절해가면서 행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